먼저 25평형은 5억 5천에서 6억 5천, 34평형이 6억 5천에서 7억 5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래미안라그란데는 입주가 점점 다가옴에 따라 매물 문의가 늘고 있고 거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1단지는 이문초 배정이 필요하신 학부모님, 2단지는 지하철 이용하거나 중고생 학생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현재 조건별 다양한 물건 보유 중이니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1호선 외대앞역과 신이문역이 약 500m 내에 위치한 역세권 단지이며 외대앞역에서 두 정거장 거리인 청량리역, GTX B노선과 C노선의 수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차 이동 시 동부간선, 북부간선, 내부순환도로 등이 인접해 서울 전역 이동과 수도권 진입이 수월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인근으로 이마트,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며 경희대병원, 삼육서울병원, 서울성심병원 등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의료기관이 다수 위치해 생활반경이 우수합니다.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인근에 천장산이 위치한 숲세권 단지이며 천장산 하늘길은 홍릉숲과 조선 왕릉인 의릉, 경희대가 자리한 숨어있는 명품 숲길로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이문초, 청량초, 삼육초, 경희초중고, 석관중, 석관고등학교가 인접하여 있고 한국외대, 경희대, 한예종, 카이스트, 서울시립대 등 전국에서 대학교가 가장 많이 밀집되어 있는 학세권 구역입니다. 래미안라그란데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